안녕하세요. 느린수학교실 권쌤입니다. 2022 개정교육과정 공통수학 1 음수의 제곱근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봅시다. 제곱근의 기본 개념에 대해서는 이미 우리가 공부했었습니다. 다시 한번 복습해 보시면은 어떤 수 x를 제곱하여 a가 될 때에, 즉 x제곱은 a일 때에 이때 이 x를 a의 무엇이란다? 제곱근이라고 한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두 수 루트 3i와 마이너스 루트 3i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시면은 루트 3i를 제곱해도 마이너스 3입니다. 마이너스 루트 3i를 제곱해도 마이너스 3이 되겠죠. 그렇다면은 이 루트 3i와 마이너스 루트 3i는 누구의, 그렇죠? 이 마이너스 3의 제곱근이죠. 따라서 마이너스 3의 제곱근은 루트 3i와 마이너스 루트 3i가 됩니다. 그럼 이거를 일반적으로 우리가 나타내 보면은 a가 양수일 때, 즉 마이너스 a의 제곱근은 a가 양수니까 마이너스 a는 음수죠. 그죠? 음수의 제곱근은 이런 얘기와 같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a의 제곱근은 루트 ai와 마이너스 루트 ai입니다. 즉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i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이때 여러분들 루트 ai라는 것은 루트 마이너스 a로 이렇게 나타냅니다. 루트 ai라는 것은 뭐와 같다? 루트 마이너스 a와 같다. 자, 이런 얘기가 되겠어요. 뭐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겠죠. 루트 마이너스 a는 루트 ai 이렇게 나타내기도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표현해 보면은 이런 얘기가 되겠어요. 자, 루트 3i 이러면은 얘는 루트 마이너스 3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음수의 제곱근 이렇게 하면은, 자, 루트 마이너스 a는 루트 ai 이렇게 나타내어지고요. 마이너스 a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i가 된다. 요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제곱해서 마이너스 1이 되는 것이 뭐예요? 여러분들 제곱해서 마이너스 1이 되는 것. 제곱근이 뭐가 됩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i가 되겠죠. 그죠? 여러분들 i의 제곱도 마이너스 1이고요. 마이너스 i 이 전체의 제곱도 마이너스 1이죠. 그래서 이 마이너스 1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i가 됩니다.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보기를 보시면은 루트 2i라는 것은 루트 마이너스 2가 된다 이런 얘기예요. 즉 루트 마이너스 2는 허수단위 i로 나타내면 루트 2i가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7의 제곱근은, 저 음수의 제곱근은 이런 얘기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7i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루트 7i와 마이너스 루트 7i를 한 방에 우리가 얘기할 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7i 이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은 문제 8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8번 보면은 마이너스 9의 제곱근을 구하라 이런 얘기잖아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구한다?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루트 9i 이렇게 나타내시면 됩니다. 이 말은 루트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9는 3이죠. 그죠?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3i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마이너스 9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3i다. 자, 2번 이 음수 제곱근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어떻게 나타내면 돼요? 그렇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분의 2i. 자, 이렇게 나타내시면 되겠죠. 자, 보통 이렇게 돼 있을 때는 유리화를 해주죠. 그죠? 보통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분의 루트 2i입니다. 그래서 분모 분자에 루트 3을 곱해 준다면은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3분의 얼마가 됩니까? 그렇죠? 루트 6i. 자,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자, 생각 넓히기로서 허수 단위 i의 거듭제곱의 규칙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잘 익혀두시기 바라고요. 자, i의 1제곱은 i죠. i의 제곱은 마이너스 1이 될 거고요. I의 세제곱은 여기다가 i로 곱하니까 얘가 마이너스 i가 될 겁니다. I의 4제곱이라는 것은 결국은 여기다 i로 곱하면 마이너스 i의 제곱이잖아요. 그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1이 되겠죠. 그래서 i의 4제곱은 1이 됩니다. 얘는 다시 여기다 i로 곱하면 i의 5제곱은 i가 되겠죠. 그죠? 다시 얘는 i가 되고요. 여기다가 다시 i로 곱하면 i의 6제곱이 되는데 i의 제곱과 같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1이 되고요. 쭉 여러분들의 규칙에 의하면 이렇게 들어감을 알 수 있겠죠. 그죠? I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 그 다음에 1 이렇게 됩니다. 아, 얘는 4개의 순서로 뺑뺑이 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i의 1제곱은 무엇이에요? 그죠? 당연히 i죠. 그 다음에 i의 제곱은 마이너스 1입니다. 그 다음에 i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i가 되고요. I의 4제곱은 1입니다. 얘가 이렇게 순환합니다. 이렇게 순환, 이렇게 순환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와 같은 것이 i의 5제곱 이렇게 가겠죠. 당연히 이거죠. 그 다음에 i의 4제곱 이렇게 됩니다. 이 지수 머리 보시면은 얘는 1 더하기 4 하면 5가 되죠. 5 더하기 4 하면 9. 4개씩 뺑뺑이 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그 다음에 오는 것은 뭘까요? I의 9제곱인데 9 플러스 4 하면 13이 되잖아요. 이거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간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다 뭐와 같다? i와 같다 이런 얘기예요. I의 제곱이 마이너스 1이잖아요. 이 i 제곱은 누구와 같으냐면은 i의 6제곱, 그 다음에 i의 10제곱 이런 식으로 i의 뭐 14제곱, 자, 이런 것들이 서로 같습니다. I의 세제곱 마이너스 i인데 얘는 누구와 같으냐 하면은 뭐 i의 그 다음에 7제곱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i의 11제곱, 그 다음에 i의 15제곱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죠? 뭐 i의 19제곱, 자, 이런 식으로 이것들은 다 같습니다. 그 다음에 i의 4제곱이 1인데요. 얘네들은 i의 그 다음에 8제곱이 될 거고, 그 다음에 i의 12제곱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i의 뭐 16제곱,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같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거 알아두시고요. 또 특이한 것은 뭐냐면은 얘네들이 이렇게 i, i의 제곱, i의 세제곱, i의 4제곱, 얘네들 지금 순환하고 있다 그랬죠. 이렇게 뺑뺑뺑뺑 이렇게 순환, 어떤 규칙이 4개로 우리가 서로 같습니다. 그런데 얘네들 한번 보세요. I 더하기 i의 제곱 더하기 i의 세제곱 더하기 i의 4제곱은 무엇일까요? 이 순서대로 요 지수가 1, 2, 3, 4 이렇게 갔을 때에 이 값이 합이 얼마가 될까요? 여러분들, 얘는 i라 그랬어요. 그죠? 얘는 마이너스 1이라 그랬어요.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i라 그랬고요. 요 i의 4제곱은 플러스 1이라 그랬죠. 오, 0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I의 제곱 더하기 i의 세제곱 더하기 i의 4제곱 더하기 i의 5제곱 이렇게 해보세요. 어쨌든 2, 3, 4, 5 이렇게 연속적으로 이렇게 지수가 이렇게 4개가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더해지면은 이것은 값이 어떻게 될까요? I의 제곱이 아까 마이너스 1이라 그랬죠. 그죠? 그 다음에 i의 세제곱이 뭐라 그랬어요? 마이너스 i라고 했습니다. I의 4제곱은 1이라 그랬어요. 그죠? i의 5제곱은 i와 같다 그랬죠. 그죠? 얘가 i와 같아요. 즉 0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 결국은 이것이 즉 연속해서 4개가 이렇게 나오면은, 즉 지수가 연속해서 4개가 나오는 것을 합하면 항상 무엇이 된다? 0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 식으로 따진다면은, 자, 이 값은 무엇일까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얘는 연속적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짝을 갖다가 연속한 자연수로 2에서 101까지 따져보세요. 이러면 총 연속해서 몇 개예요? 이게 100개죠. 100개. 100개는 4로 나누어 떨어지죠. 그죠? 얘는 25개의 쌍이 나옵니다. 이게 4개씩 묶으면은 0이 25개 있다는 거죠. 그럼 남는 거 뭐 남아요? 앞에 있는 1 플러스 i밖에 안 남죠. 그래서 답은 이건 1 플러스 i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자, 어쨌든 간에 우리가 지금 얘네들이 어떤 규칙성이 있는데 그것이 4개가 순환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I의 n제곱의 규칙을 따져보면은, 자, 어떻게 되는가 하면은 네 가지가 나옵니다. 어떻게 나오느냐 하면은, 자, 첫 번째, 어떻게 생각하는가 하면은 n은 4k 플러스 1 이렇게 돼요. 4k 플러스 1. 당연히 k는 무엇이냐면은 여기서 단 k는 0부터 0, 1, 2, 땡땡땡 이렇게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얘 1 때에는 i의 n제곱이 무엇이 나오냐면은 당연히 i가 나오겠죠. 그죠? 두 번째, 이 n이 4k 플러스 2예요. 그러면 i의 n제곱이 무엇이 나오는가 하면은 마이너스 1이 나오겠죠. 순서대로. 그 다음 세 번째 n이 4k 플러스 3이에요. 얘의 i의 n제곱은 무엇이 나오느냐 하면은 마이너스 i가 나옵니다. 그 다음 우리가 네 번째, 이게 네 번째 n은 무엇이 나오느냐 하면은 4k 플러스 4라고 한번 해보세요. 그죠? 즉 얘는 4가로 k 플러스 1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텐데, 어쨌든 얘는 i의 n제곱이 무엇이냐면 1이 되겠죠. 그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i-1, i, i, 1 이렇게 반복적으로 이렇게 계속 나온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 규칙성에 대해서 여러분들 잘 익혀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음수의 제곱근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